오늘 우리 증시 정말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시장이 뭐랄까 한 단계 레벨업했다 이런 신호가 나왔거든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우선 시장이 보여준 두 얼굴을 보고 반도체 투톱의 희비가 왜 엇갈렸는지, 그리고 그 빈자리를 누가 채웠는지 살펴볼 겁니다. 또 시장을 뜨겁게 달군 테마는 뭐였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박스피 탈출이라는 관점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까지 쭉 훑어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시장은 정말이지 두 얼굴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차이가 정말 극명하죠? 코스피는 1%나 오르면서 5,354포인트를 훌쩍 넘어섰는데 코스닥은 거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0.03% 하락했으니까요. 이건 거의 다른 나라 시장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네요.
아니, 그럼 코스피는 대체 누가 이렇게 끌어올린 걸까요? 네, 주인공은 바로 큰 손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었습니다. 둘이 마치 짝이라도 한 것처럼 같이 사자에 나서면서 지수를 그냥 확 밀어 올린 거죠.
여기 보시면 오늘 시장이 왜 올랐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이 돼요. 자, 보세요. 첫째, 원화가 강해졌죠. 그러니까 환율이 안정됐다는 뜻이에요. 그럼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선 한국 주식이 싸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둘째, 외국인들이 막 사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가 바로 셋째, 지수 상승으로 이어진 거고요. 아주 명쾌한 흐름이죠.
자, 다음은 반도체 얘기입니다. 우리 시장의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투톱의 희비가 오늘 정말 극적으로 엇갈렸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시장의 묘한 분위기를 딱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한쪽에서는 삼성전자가 AI 투자 기대감 덕분에 굳건히 버텨줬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와, SK하이닉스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2% 넘게 빠져버렸습니다. 같은 반도체인데도 이렇게 분위기가 달랐던 거죠. 85만 7천 원. 이게 바로 SK하이닉스가 오늘 장중에 기록했던 저점입니다. 그만큼 매도 압박이 거셌다는 걸 보여주는 숫자죠. 시장의 한쪽 날개가 잠시 꺾였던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이 생기죠. 시장의 에이스인 SK하이닉스가 이렇게 휘청했는데 지수는 어떻게 올랐을까요? 누가 그 빈자리를 메워준 걸까요? 네, 바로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반도체가 잠시 쉬어가는 동안 새로운 영웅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자동차와 금융 섹터였어요. 이들이 시장의 새로운 기둥이 되어준 거죠. 특히 정부가 추진하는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이 이쪽으로 돈을 확 쏠리게 만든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는 과연 뭐였을까요?
돈이 어디로 흘러왔는지 보니까 크게 세 갈래로 나뉘어요. 첫째, 정부가 우리도 AI 반도체 키울 거다 하니까 관련 NPU 종목들이 급등했고요. 둘째, 퓨리오사 AI 같은 비상장 AI 기업들 몸값이 재평가되면서 벤처캐피탈, 그러니까 VC 관련주들도 덩달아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융이랑 지주사들은 주주들한테 더 많이 돌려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외국인들이 계속 사들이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시장의 여러 조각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춰보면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진짜 의미는 뭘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 의미를 알려면 먼저 박스피라는 단어를 알아야 해요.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코스피가 오랫동안 좁은 박스, 상자 안에 갇혀서 오르지도 내리지도 못하고 답답하게 움직이는 현상을 말하는 신조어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오늘 보여준 이 강한 상승세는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박스피 탈출의 신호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답답한 상자를 드디어 깨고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 퍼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그 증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시장의 한 축인 SK하이닉스가 2%나 빠졌는데도 코스피 지수는 1%나 올랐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반도체가 좀 쉬어가도 자동차나 금융 같은 다른 산소들이 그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달려줬다는 뜻입니다. 예전처럼 반도체 하나만 바라보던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 시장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초 체력 자체가 훨씬 튼튼해졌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면서 우리는 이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한국 증시는 구조적인 레벨업 단계에 들어선 걸까요? 오늘 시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 기가 막힌 표현이 있습니다. 반도체가 쉬어도 자동차와 금융이 달린다. 코스피 5350 안착으로 증명된 기초 체력. 바로 이겁니다. 오늘 하루의 상승이 그냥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우리 시장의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의미 있는 하루였다는 거죠.